2025년 4월 인생이 바뀐다. 새로운 기회를 잡을 운명 띠 TOP 3. 운명의 흐름이 바뀌는 순간 2025년 4월 이 띠들은 예상치 못한 기회와 행운을 맞이할 것입니다. 삶의 전환점을 맞이할 운명적인 띠 TOP 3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3위 말띠, 새로운 도전이 성공으로 이어지는 시기. 말띠는 4월부터 막혀있던 운이 풀리며 새로운 도전을 할 기회를 맞이합니다. 직장에서는 승진이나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될 가능성이 높고 사업을 준비하는 분들은 기대 이상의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과감한 도전을 선택하세요. 운명을 바꿀 기회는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2위 닭띠, 오랫동안 기다려온 보상이 찾아오는 순간. 그동안 열심히 노력했지만 결과가 더디게 나왔던 닭띠 여러분, 드디어 4월부터는 그 보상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특히 금전운과 인간관계운이 상승하며 재정적으로 안정되는 기회가 생깁니다. 다만 이 시기에 들어오는 새로운 제안이나 계약은 신중하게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내는 결실을 맺는다는 말이 닭띠에게 딱 맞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잠깐, 여러분도 4월부터 새로운 기회를 잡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더 강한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 1위 용띠, 운명이 완전히 바뀌는 기회의 순간. 용띠는 2025년 4월부터 인생 최대의 기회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금전운, 직장운, 사업운까지 모든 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시기. 특히 새로운 제안, 승진, 사업 확장 등 꿈꿔왔던 일들이 현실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주저하지 말고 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4월은 용띠에게 인생의 새로운 장이 시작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2025년 4월 인생이 바뀌는 띠 TOP 3 여러분도 해당되시나요? 댓글로 본인 띠와 4월 대운 받아갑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에 좋은 변화가 가득하길 응원합니다.